My detective skills are finally on once again.
I don't know what's so difficult. We're doing every day and they always have to find what date today is.
What day is it today?
Not the 23rd of one. Otherwise, you'll skip ahead.
16th?
No.
Today's the 14th.
No.
No.
Today's the 17th.
And it's
<laughs>
no, it's the 18th.
7?
17th.
18th.
17th.
Okay, open it up.
I'm sure it's right. Oh, I see it. It's right.
And you know what? We'll do this and we'll go to Playmobil and they will ask again, what day is today?
<laughs> No.
I'm like, gracious.
Ah!
Goodbye, family.
Bye.
Goodbye.
Bye, Dada.
Bye, Dad.
How? How?
It
Okay.
I can't hold it.
warms.
I can't see. I can't see the... It's apricot and mango.
I could see on the back.
Ooh.
Oh, yeah.
Apricots and mango.
Oh, wait. Why is it tiny? What?
Aw, man, yeah, it's tiny.
It's tiny? Oh!
That's sad.
Size doesn't matter.
It's a carrot. <laughs>
Oh, nice.
No.
It's for reindeer.
We have another carrot.
No.
Whoa.
Oh, good.
What's that?
I think those are celery or
Cucumber. That's simple.
some green.
Oh, or asparagus.
There you go.
It's just no munching on those carrots.
Now, each reindeer has their own food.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아이들 학교 drop해주자마자 줄 오스코에 어저께 이야기했던 그 파스타 소스를 쟁이러 왔어요. 저희 남편도 먹어보더니 굉장히 맛있다고 하길래 어쨌든 그거를 사러 아침부터 마트로 출동을 했습니다. 제가 보통 사 먹는 파스타 소스는 여기에는 없는 것 같아요. 저는 보통 마리아노에 있는 파스타 소스인데 제가 다음에 혹시 가게 되면 한번 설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여긴 없는데 지금 그 라오즈 파스타 소스도 안 보여요. 마리아노 소스 전이랑 라오 전에는 저는 베툴리 요거 많이 먹었거든요. 요 브랜드. 요 브랜드도 나쁘지 않고 괜찮더라고요. 약간 요런 그냥 organic 말고 그냥 저는 그냥 사 먹긴 하는데, 이거 베툴리? Traditional 마리나라? 요 브랜드를 잘 사 먹었었는데 저것도 가격에 비해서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저께 먹은 게 진짜 훨씬 더 맛있었거든요.
<laughs> 여기 우선 찾아보고 없으면 조금 고민을 해봐야겠어요. 다른 슈퍼로 가야 되나. 파스타 소스 여긴 없대요. 아니, 광고에 내놓고 없는 건 뭐래요? <laughs> 진짜 저희 집 근처에 있는 약간 줄이 조금 약간 구리긴 하거든요. 제가 가봤던 줄 중에서 좀 좋은 곳은 아니에요. 가까워서 가기는 하는데 다른 줄로 가야겠습니다. 지금 파스타 소스가 뭐라고 지금 이걸 찾아서 지금 여정을 떠나고 있는데 <laughs> 좀 어쨌든 제가 어저께 인스타그램에 추천을 하려고 올렸더니 이 브랜드가 꽤 유명한 브랜드더라고요. 그리고 코스코에도 있대요. 코스코에도 2개짜리가 묶음으로 된 게 있는데 마리나라 한 맛으로만 있고 가격은 인스타그램에서 댓글을 남겨주신 분이 가격은 11불 99 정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아마 용량은 지금 여기 이런데 슈퍼에서 파는 것보다 조금 더 클 거예요. 그렇지만 조금 작은 이게 24온스짜리 용량이었거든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제 그게 두 개에 7불 99니까 사실 나쁜 가격은 아닌 거죠. 그리고 좀 다양한 맛을 맛볼 수 있고 파스타 소스를 찾으러 기왕 나왔으니까 한 군데만 더 가보고 뭐 없으면 어쩔 수 없죠. 다 돌아다닐 기력은 없으니까 <laughs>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헐, 여러분 굿딜이긴 한가 봐요. 다 나갔어요, 여기. <laughs> 결국에는 슈퍼 두 군데를 갔는데 파스타 소스를 하나도 사지 못하고 집에 왔습니다. <laughs> 그 파스타 소스 맛있는 건 저만 몰랐나 봐요. 첫 번째 갔던 슈퍼는 제가 점원한테 물어보긴 했는데 그렇게 친절하지 않았어요. 그냥 6번 줄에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거기 없으면 없어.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두 번째 갔던 점원은 제가 나가면서 혹시나 몰라서 물어봤더니 요런 거를 적어주더라고요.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예전에 요런 걸 받은 적이 있어요. 이게 뭐냐고 하면 그 물건이 가게에 비치돼 있지 않은 경우 다 나가서, 이게 다른 월마트 이런 데는 잘 모르겠는데 일반 슈퍼에서는 요렇게 가격을 보장해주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이게 rain check해서 하는 건데, 그래서 저는 오늘 여기다 적혀져 있죠. 여기 그 라오스 파스타 스파게티 소스 품명 그리고 이게 가격 7불 99에 1 plus 1, buy 1 get 1 하고 요게 지금 오늘 오늘 이제 이거를 받은 날짜, 이거 받고 나서 30일간 유효합니다. 요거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이걸 받았던 곳의 그 지점 번호. 그리고 요거를 받으시면 그 지점뿐만 아니라 다른 지점에 가서 사용을 하실 수 있어요. 밑에 보니까 이렇게 줄스 오스크나 앱큼이나 다른 세이프웨이 이런 다른 여타 grocery 브랜드도 굉장히 많이 적혀져 있는 걸 보니까 이런 grocery 브랜드에서는 자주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예전에 다른 여기 밑에 없는 grocery 브랜드에서 이런 걸 한번 받은 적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장을 보러 가셨는데 굉장히 good deal이 있었는데 놓쳤다 하시면 그 customer service 소비자 센터에 가셔서 한번 요거 rain check 한번 발행해 줄 수 있냐 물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전 요거 발행을 받았으니까 오늘 파스타 소스는 사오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저 rain check를 받고 또 한번 확실하게 느낀 건데 미국은 좀 약간 수동적이거나 그냥 가만히 있는 사람들에게는 좀 잘 챙겨주지 않는 것 같아요. 뭐라도 좀 능동적으로 물어보는 사람에게 조금 더 good deal이 찾아오고 <laughs> 뭐라도 한 개 더 주고 이럽니다. 좀 능동적으로 사는 게 필요한 나라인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아까 파스타 소스 사러 갔다 오면서 떡볶이 소스를 만들려고 H마트에 들렸다가 왔어요. 제가 인스타에서 팔로우 하시는 분이 요리 카페에서 핫한 떡볶이 소스를 만드셨다고 인스타 feed에 올리셨는데 맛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이렇게 출처를 밝혀주시고 올리셨길래 저도 한번 만들어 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사실은 <laughs> 오늘 떡볶이를 만들어 먹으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너무 배가 고파서 방금 그냥 라면 먹고 오늘 이거 소스 만들고 내일 운동 갔다 와서 떡볶이를 만들어 먹으려고요. 완벽해. 그렇게 할 거예요. 우선 떡볶이 레시피는 이윤정님이 만드신 것 같고 제가 팔로우 하시는 분의 인스타에 이렇게 출처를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더보기란에 밑에다가 그 링크를 남겨놓겠습니다. 자세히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거기 가셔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재료 말고도 설명을 많이 적어 놓으셨더라고요. 어쨌든 저는 그러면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떡볶이 소스는 다 완성이 됐고 생각보다 떡볶이 소스가 <laughs> 양이 많아요. 반만 할 걸 그랬나 봐요. 그런데 떡볶이 많이 먹으면 되죠. 이거를 이제 통에 넣어주고 내일 떡볶이를 해 먹겠습니다.